지난주 우리 교회는 창립 70주년 감사예배, 최용덕 간사 초청 찬양 간증 집회가 있었습니다. 기도와 헌신으로 섬겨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2024년 10월 둘째 주 갈마교회 소식입니다. 2024년 전교인 공동체 성경 읽기를 진행합니다. 하루 20분, 1년 1독, 속회로 전달되는 영상 링크를 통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번 주 강단 꽃꽂이 및 점심 식사는 김순영 권사님 가정에서 남편 1주년 추도감사로 드립니다. 2024년도 후반기 전도대행진이 시작됩니다. VIP 전도운동 4단계는 관계 맺기, 화분 전달하기입니다. 1층 로비에서 VIP 전도 대상자분을 위한 화분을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VIP 전도 초청 등산이 10월 26일 토요일 괴산 산막이 옛길에서 있습니다. 각 속장은 16일 수요일까지 초청 등산 명단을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웃사랑 바자회를 위한 물품 후원을 받습니다. 품목은 옷, 가방, 가전제품 등 생활용품이며 갈마교회 체육관으로 가져다 주시기 바랍니다. VIP 초청주일 초대장이 비치되어 있으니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어린이 말씀 암송 카페 봉사자를 모집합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 오후 1시부터 5시까지 운영 예정이며 함께 하시기 원하시는 분은 유초등부 조현숙 부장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임 안내입니다. 말씀 암송 어린이 카페 개관식이 3부 예배 후 1층 비전센터에서 있습니다. 3여선교회 월례회가 3부 예배 후 3층 본당에서 있습니다. 4여선교회 월례회가 3부 예배 후 4층에서 있습니다. 전도 안내입니다. 수요 전도대는 수요일 오전 10시 1층 회의실, 오후 1시 20분 유초등부실, 목요 전도대는 목요일 오후 3시 30분 1층 새가족실, 토요 전도대는 토요일 오후 4시 50분 유초등부실에서 모입니다. 각 모임 및 월례회, 기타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갈마교회 소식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14장 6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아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내 나이 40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85세로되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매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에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의 전쟁이 그쳤더라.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